세상의 모든 지식 언더스탠딩.
우리는 지금 코로나가 터지고 mRNA 백신 나와서 고마운데 막 이러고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이 mRNA 백신 그냥 하루아침에 나온 게 아니에요.
음.
하루아침에 나온 게 아니라 1960년대부터 2020년대까지 예?
예.
거의 50년 가까운 시간 동안 끈질기게 이걸 붙잡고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예. 살려보려고? 몸속에서 살려고요?
아니요, 그냥 이걸 연구한 거예요.
어.
이 가능성에 대해서.
아, RNA.
음.
mRNA를 약으로 쓸 수 있을까?
음.
RNA를 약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음.
라는 관심사를 가지고, 그리고 mRNA 자체에 대해서 연구한 거예요. 모두가 DNA를 연구하고 있을 때
예.
예.
RNA를 연구한 minority group이 있었던 거죠.
어.
왜 그들은 그걸 굳이 고민해 봤어요? RNA가 약으로 만들어지면 뭐 좋은 게 있어요?
딱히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과학이라는 게
예.
어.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죠. 지금 한국에서 과학기술 투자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어디서 뭐가 터질지?
예.
음.
미래 예측이 불가능해요. 주식시장도 예측이 불가능하잖아요. 똑같아요.
예.
뭐가 어디서 터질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음.
아.
이 mRNA 백신의 개발사에도 나오는데 이 난다 긴다 하는 머크라든가 뭐 이런 화이자라든가 이런 그룹들이 처음에 mRNA 백신은 투자할 생각도 안 하고
예. 예.
음.
우린 DNA 백신 할 거야 라고만 얘기를 했었어요. 다.
음.
우린 DNA로 백신 만들 거야.
음. 음.
그게 당연한, 이게 맞는 말이거든요. 돈이 될 것 같고 mRNA 백신 만들어봤자 불안정해서 없어질 건데 그 연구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랬거든요.
어.
음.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상황이 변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정말 연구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느 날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오, 갑자기?
갑자기.
음.
그것도 우리가 운이 왜 좋냐면 코로나 터지기 한 5년 전이 피크였거든요.
음.
올라가는.
음.
아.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가 돼 있었어요.
아.
mRNA로 백신을 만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에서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만약 코로나가 안 터졌으면 이 백신을 통한 임상이나 이런 게 다 늦어졌을 건데
음. 예. 음.
음.
우연히 코로나가 터지고 임상시험이 빨라지고 그래서 우리가 mRNA 백신을 실용화시킬 수 있었던 거죠.
아. 그 전에 기술이 만들어지지 않았으면 그것도 어려웠겠는데 하필이면 둘이 운때가 서로 맞았군요.
예. 예.
제가 기본 상식이 없어서 그런데 DNA 백신과 mRNA 백신은 어떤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DNA는 지금까지 배운 걸로 하면 나선형으로 돼 있어서 잘 안 죽는다, 잘 안 깨진다.
그 물질의 구조를 생각하시면 답이 안 나오고 그건 잊어버리세요.
예. 예, 그걸 잊어버리고,
음, 음,
잊어버리시고
예.
음.
아까 얘기한 센트럴 도그마만 생각하세요.
DNA가 RNA가
DNA가 RNA가 되고 RNA가 단백질이 된다.
RNA가, 예.
이것만 기억하시면 DNA 백신은 DNA 넣어줘서
예.
음.
어.
단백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몸 안에서.
그렇지.
네.
음.
그럼
RNA 백신은 그 DNA 단계 건너뛰고 그냥 RNA를 넣어서 단백질을 만들겠다는 거예요.
어.
어떤 단백질을 만드냐?
아.
항원 단백질. 그러니까 바이러스 껍데기라든가 여기 있는
아. 예.
아.
단백질을 만들어서 우리 면역계가 반응할 수 있게 해주는 원리가 mRNA 백신과 DNA 백신의 원리예요.
아. 아, 세 단계로 하느냐, 두 단계로 하느냐.
근데 그렇죠. 그렇죠. 그 물질을 DNA 쓰느냐,
음.
아.
RNA 쓰냐인데 대부분의 제약사들은 당연히 DNA 써야지.
DNA를 쓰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어.
안정적이고 오래 갈
그래. DNA
어.
거고.
쓰면 RNA 거쳐서 당연히 단백질
그렇죠. 그렇죠.
어.
되니까.
당연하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 저도 왜 이 사람들이 mRNA 백신을 만들겠다고 했는지, 뭐 특이해 보이고 싶었는지, 아니면 무슨 블루오션을 찾아간 건지 모르겠는데,
어. 어.
네.
예.
그 대표적인 이름이 없었던 과학자의 이름이 커털린 커리코라는
어.
어.
사람이에요. 헝가리 분이고, 커털린 커리코.
난 RNA로 한번 해볼래.
네, 그분이 이번에 노벨상을 타면 mRNA 백신 이분은 무조건 탑니다.
어. 예. 어.
그래서 이름 외워놓으세요. 커털린 커리코.
커터닝 커리코.
커털링 커리코.
예.
커리코예요.
예.
커리코.
보통 커티라고 부른다고
예.
음, 음.
하는데 커털린 커리코. 헝가리에서 태어난 여성 과학자고
음.
예.
헝가리 도축업자의 딸로 태어났어요.
예.
네.
도축업자의 딸로 태어나서 집이 찢어지게 가난했고 대학에 들어가기 전까지 과학자라는 사람 한 명도 본 적이 없대요.
음.
네.
어.
헝가리에서 가난했기 때문에.
음.
어.
음.
대학에 들어가서 웬일인지 모르게 이분이 생물학을 하게 됩니다.
예.
네.
왜 생물학 했는지도 몰라요.
어.
음.
자기가 얘기하지 않아요. 제가 뭐 나는 뭐 꿈이 많아서 이런 게 아니고
음.
어.
그냥 제 생에 생존을 위해서 걸어간 것 같아요.
네.
예.
음.
어떻게든 대학에 가서 취직을 해야 되니까.
성적에 맞춰서 대학에 갔다.
그렇죠.
음.
운이 좋아서 헝가리에서 박사까지 하게 되고, 그 심지어 박사는 mRNA랑 아무 상관없는
음.
음.
물벼룩 연구를 했어요.
물벼룩?
뭐.
예. 예.
물벼룩이 추운 데서 왜 잘 사는지 뭐 이런 거를
음,
예.
연구를 하셔서
예.
음,
좋지 않은 저널의 논문을 내고
음.
어.
어떻게 운이 좋게 미국으로 이민을 가게 됩니다.
예.
네.
그래서 남편을 만나가지고 남편이랑 같이 미국으로 이민을 가고
음.
어.
이민을 가서 미국에서 열심히 박사후 연구원 같은 걸 해서 운 좋게 논문이 몇 편 나왔고
어.
음흠.
음.
그래서 교수가 돼요.
음.
펜실베니아 대학에서 교수가 되는데 교수가 된 다음에 이분이 mRNA를 약으로 쓰겠다.
네.
mRNA를 어떻게 약으로 쓸 수 있을지에 대한 연구를 시작합니다.
예.
근데 그 연구의 핵심은 뭐냐면 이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mRNA를 그냥 우리 몸에 주사를 하면 우리 몸이 mRNA를 바이러스로 인식해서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음. 예.
네.
외부 물질이니까.
네.
음흠.
그래서 잡아먹으려고 해요. 어.
잡아먹은 게 분해시켜
예. 예.
예, 예.
버리려고 하죠. 근데 그 과정을 없애보고 싶은 거예요. 커리코 박사는.
어.
어떻게 하면 우리 몸을 속일 수 있을까?
어.
mRNA를 우리 몸에 주사해도
어.
음.
우리 몸이 이걸 바이러스를 인식하지 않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어.
가 카탈린 커리코가 던졌던 질문이고 이걸 발견하는데 꽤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10년, 15년이 걸리는데
예.
그분은 굳이 그걸 속여서 뭘 얻으려고 하셨을까요?
보통 많은 과학자들의 머릿속에는 거기까지 계산이 서 있지 않아요.
아, 보통은 이거는 나쁜 녀석이구나라고 인식을 해야 항체도 생기고 그게 백신으로 기능을 하는데.
네, 그런 건데. 어.
과학자들을 너무 똑똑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지 말아 주십시오.
아, 하여튼 괜히.
어.
그냥 재밌어서 하는 것도 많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어.
저도 아까 시간 연구 말씀드렸죠.
음,
예.
음,
저도 그냥 초파리 교미가 재밌어서 시작했습니다.
어.
음,
그러다 이유를 찾게 되니까 <laughs> 그게 간 거지.
어.
근데 하여튼 mRNA를 몸에 주입하겠다는 시도는 많았기 때문에
예.
음,
커리코 박사가 mRNA를 어떻게 바꿔가지고
음,
어.
이거를 우리 몸을 속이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음,
어.
된 거죠. 근데
음,
참 희한하네. 예?
시련이 시작되는 게 이 커털린 커리코가 교수가 됐는데
예.
음,
논문이 안 나옵니다.
그게 발견을 못 해요.
너무 어려운 연구 시작한 거죠.
어.
말도 안 되는 연구.
음,
예.
논문이 안 나와. 논문이 안 나오면 과학자에게 어떤 일이 생기냐면 연구비를 아무도 안 줍니다.
어.
<laughs>
어.
음, 음, 음,
그 연구비를 안 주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대학에서 이 사람한테 tenure, 그러니까 종신직을 안 줘요.
예.
음,
예.
그리고 자르죠.
네.
어.
그 일이 일어납니다.
아, 잘렸어요.
음, <clears throat>
논문이 안 나와서.
잘리진 않았는데
예.
음,
교수직을 박탈당하죠.
어.
교수직을 박탈당하고 너 논문도 못 내고
넌 도대체 하는 게 뭐냐? 어.
음,
연구비도 못 따오고
어.
음, 음,
왜 여기 있느냐. 명문대거든요, 펜실베니아 대학이.
예.
아,
그리고 심지어 이제 카탈린 커리코가 하는 연구를 싫어했어요. 그 대학이.
음, 그렇겠죠.
어.
음,
그래서 카탈린 커리코가 이민자잖아요.
음,
예.
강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살아남아야 되니까 딸도 뭐 대학을 보내야 되고 뭐 하니까 그 드류 와이스만이라는, 아마 노벨상을 타면 드루 와이스만도 같이 탈 거예요.
예.
드루 와이스만은 백인이었는데 굉장히 착한 사람이었나 봐요.
어,
예.
음,
되게 generous하다고 알려져 있었대요.
어.
음, 음,
많은 학생들에게. 카탈린 커리코가 불쌍해 보이니까 우리 랩에 들어와서 그냥 연구해라.
어.
음,
교수는 아니지만 뭐 연구 월급 줄게. 그래서
음,
어.
연구를 시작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음,
예.
교수였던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어떤 교수 밑으로 연구로
연구원이 됐어요.
대학원생이 돼버렸네.
들어간 거죠.
어.
그래서 연구를 시작해요.
음,
그래서 그 유명한 그 지금 이제 카탈린 커리코가 노벨상을 타면 그 논문 때문에 타는 건데 Immunity라는 저널에
네.
어.
논문이 나가게 됩니다. 이 드류 와이스만을 교신 저자로
어, 뭐,
예.
카탈린 커리코를 제1저자로 하는 논문이
어, 메인 저자로. 음,
어.
Immunity에 나가서 지금 그게 조회수 그 거의 뭐 그 citation number가 뭐 몇만이 넘어가는데
음.
음,
그 논문의 핵심은 뭐냐면 이 우리딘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염기가 있는데 그 mRNA 염기가 보통 DNA AGTC라고 하잖아요.
예.
예,
RNA는 AGUC예요.
예,
음.
T가 U로 바뀌거든요.
음,
음.
근데 그 U를 pseudouranine이라는 걸로 바꿔치기 해요.
음. 가짜로 바꿔치기요?
예, 여러 가지 시도를 하다가 그냥 해본 거예요.
예.
이유는 몰라요.
어.
음,
여러 가지 연구를 했었겠죠.
어.
이것도 바꿔보고 저것도 바꿔보고 이것도 달아보고 저것도 달아보고 하는 일을 했던 거예요.
어. 음.
음,
우라닌을 pseudouranine으로 바꾸는 순간 우리 몸이 이거를 외부 물질로 인식을 안 해요.
네. 우와.
이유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유를 알게 됐죠.
예.
어.
이유를 알게 돼서 논문을 낸 거죠.
아.
뭐 Toll pathway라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RNA를 인식하는 receptor들이 있는데,
음.
어.
수용체가 있는데 그 수용체가 이걸 인식을 못하네.
음.
이걸
어.
아.
바꿔버리면
어.
아.
속인 거죠.
어.
완벽하게. 그러니까 이 발견 덕분에
어. 예.
음.
mRNA 백신이 가능하게 된 거예요.
왜요? 그게 어떻게 연결돼요?
아.
mRNA를 우리 몸에 넣을 때 항상 문제가 뭐였냐면 우리 면역계를 너무 활성화시켜가지고
음.
어.
다 죽여버려요.
아.
mRNA를 모두 다 죽여버려요. 그러니까 근데
아.
어.
그거를 간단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아.
uridine만 pseudouridine으로 치환하면
바꾸면
네.
된다.
어.
그 카탈린 커리코 박사는 그걸 발견을 했어요. 근데 그리고 드류 와이스만하고, 드류 와이스만은 미국 사람이니까 특허를 내자.
예. 어.
음.
특허를 냅니다.
어.
음.
근데 이 특허가 지금 살아 있었으면 <laughs>
어.
이야. <laughs>
지금까지 갖고 있어. 이게 논문이 1990 몇 년도에 나오니까 이걸 들고 있었으면,
예.
음.
아 2000년도에 나오면 지금 카탈린 커리코는 돈방석에 앉았겠죠.
어.
네.
화이자랑 이런 데서 그걸 샀으니까.
어.
음.
근데 이 펜실베니아 대학이, 나쁜 대학이
어.
음.
그 특허가 자기한테 소유권이 어느 정도 있으니까 대학이 있잖아요.
어. 어.
그 특허에 팔아버립니다.
음. 대학에서 연구한 거니까.
어.
싹 헐값에 <laughs> 이상한 회사에 팔아버려요.
어. 어.
어.
그 회사가 돈방석에 앉았어요 지금.
아. 거기가 모더나입니까?
와.
모더나도 아닙니까?
모더나가 이제 그 회사에서 사요. 그 특허를.
아.
그것도 싼 값에 삽니다.
어. <laughs>
그러니까 그래갖고 이 어마어마한 특허가 펜실베니아 대학의 이 횡포에 의해서 그 뭐 몇만
네.
아.
달러도 안 되는 돈에 팔려나가요. 커리코 박사가 지금 이 사람은 되게 착한데 그걸 회고하면서 참 대학이 그걸 나한테서 뺏어가서 팔 때 자기도 황당했는데 열
음.
어.
받았는데 소송 같은 건 안 했거든요. 근데 참 너무한다
어.
음.
인생이 막 그런 얘기 해요.
예.
음.
이제 이분은 이제 노벨상만 받으면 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여유가 있으시죠.
아.